네네네네.
네, 그냥
무조건 수비. 어, 피, 피 없으신 분, 피, 피 어지간하면 아끼고 기지 가서 피 채우고 가요, 그냥.
블랙, 블랙 각성기 없어질 때까지. 예, 오케이.
와, 이게 뭐야?
네.
원댐, <laughs> 씨. Oh my god.
얘네 막 들어온다, 또.
황천이 저희, 아, 엠지엠 바로 앞에 저희 부시에 한 명 있어요. 여기 아래 부시.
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부시야?
오케이.
네.
적 디트 끊었고요.
제 아래 부시에 있어요.
쟤네 그, 쟤네 뒤 없이 들어와요, 지금.
제 아래 부시.
뒤 없이 들어오니까. 어, 뭐야.
어, 죽었어. 뭐야, 이거 뭐야, 뭔 일이야?
연습길 떴어, 저기. 저기 폭주자 떴어요, 지금.
이거 지켜야 돼요, 우리.
아래, 아래 화염병, 아래 화염병 하나 깔아줘요.
오케이.
아래 화염병.
던져, 던져, 던져,
네,
네, 화염병 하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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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던졌어요.
네. 아래 화염병 하나.
위에, 위에도 안 왔네. 아, 생구구나.
네, 위에 두 명이에요. 네.
제가 이거 힐 버프 먹고 뒤에 돌아가서 공 쓸게요. 천천히. 은신 물약 쓰고 들어갈게요.
저희가
네.
폭주자 자를, 저, 제가 폭주자
점수 한참 유리하니까 천천히 하세요.
저 피 좀, 피 좀.
어, 어, 나, 나,
자를 거야, 폭주자 자를 거예요, 제가.
저 피 좀.
어, 어.
폭주자.
어, 잠깐만, 위에 두 명 다. 위에 두 명 다.
쳐져, 쳐져, 쳐져. 위에 둘 다 수면. 위에 둘 다 수면.
폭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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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자.
잘랐어요, 잘랐어요.
아.
오케이.
나이스.
잘랐어요. 폭주 잘랐어요.
나이스. 저 피 좀, 저 피 좀.
아,
네, 먹혔다.
네.
A 먹혔어요.
음.
어?
아, 나 좀 풀어줘요.
언제, 언제 먹혔어?
예.
두 명 와서, 두 명 와서 둘 다 잤어. 네.
괜찮아요. 우리 폭주자
아,
네, 괜찮아, 괜찮아.
뺏어도 괜찮아.
네, 폭주자 잘라서 괜찮아요.
아, 애쉬들, 애쉬들 바로 죽여버리네, 개새끼가.
네.
엘씨드는 좀 약해요.
아, 죄송해요. 망고님, 이거 제가 망고님부터 이제 깨웠어야 되는데, 제가.
네. 아니에요.
화염병부터 던지시지, 성구님. 아, 성구님 화염병이 없구나.
화염병 저, 저 없잖아요.
어, 어, 어.
네, 저 없잖아요.
네.
저 각성기, 저 각성기 남았어요.
네, 천천히.
네, 여기 점토 던졌는데 점토 안 맞았고.
망고님, 그, 그냥 보이게 있지
네.
좋으면
말고 그냥 빠져 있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적 디트, 적 디트.
제가 보기엔.
아, 여기,
예.
여기, 여기, 여기,
파오로만 여기 보내고.
오크, 뒤에 오크, 뒤에 오크, 뒤에 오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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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빨리 파...
네.
아,
B라인 봐주세요.
잡았어요.
여기
각성기 썼어요.
아니면 아예 본진 안에 있든지.
어, 밑에, 밑에, 밑에 help.
저 아래 help하고 갈게요.
아, 저 게이지 보고
아니, 밑에 지킬 수
위에
화염병 던졌다.
있어요.
디트부터, 디트, 디트부터 잡고.
싸우는 보고 있어요.
오케이.
망침 들어가요. 망침 계속 들어가도 돼요. 저 보고 있어요, 뒤에. 오케이, 빠지고, 빠지고 넘어가지 말고, 반
어, 어디 갔어요, 얘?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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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이상 넘어가지 말고.
공버프, 잠깐만. 위, 앵두, 앵두 좀 끊어줘요.
저, 저 피, 원래 피 좀 채우고 올게요.
아.
저 피 좀.
천천히 반 이상 나가지 말고 계속 피 채우면서 대기.
네, 나가지 마시, 나가지, 나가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피 채우지 말고 대기.
풀피 채울게요.
망고님 스킬 계속 쓰실 필요 없고요.
저도 풀빛 채워올게요.
그
위에 조심. A가,
네.
A 조심.
위에 A 손, 손 대면은 그때 이제 가서 끊으시면 되니까.
A에 사람 너무 없어요, 지금. A에 사람 너무 없어.
오케이.
네.
와, 이거 강령술 이거 안 터져요?
네, 안 터져요.
네, 그 터질 때까지 계속 봐야 돼요.
네.
앞에, 앞에 저기, 뭐야, 바로 앞에 호크 있어요.
일단 여기서 대기, 우리.
온다, 온다, 들어온다, 밑으로 들어온다.
아래, 아래, 아래 들어와요.
오케이, 제가 힐 먹고, 힐 먹고 갈게요. 일단 우리 배틀템 많아요, 아직.
아, 이거? 어라?
쟤네 공buff 하나 먹었다. 이제 힐 버프 먹고, 어, 들어온다, 얘. 혼자 들어왔어요, 지금 저.
채워요, 저, 졌어요.
저 코크?
저 러쉬 한번 가봄.
호크디트.
아, 저기 있다. 소룡이 지금 빠질 수 있어요?
올라갈게요. 아, 아.
네.
A, A 화염병 던져놨어요.
어, 누구 왔어요?
저도,
네.
손대서. 예,
저도 피해, 피해 한번
B.
손대가지고.
던졌어요.
네, B.
아, 오케이, 오케이.
B 괜찮아요. B
이거,
다 했어,
괜찮아요.
이거,
했어.
나이스.
짜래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래, 아래.
빠지면서. 아니야, 그, 너무 나가지 마요,
아, 뭐야.
예.
천천히.
네네네네.
네.
그냥 점수 꽤 많이 빠졌어요.
화염병?
이거 실말 싸움 할까요? 어떡할까요?
실말 싸움 하죠, 이거 아래쪽 거.
밑에 호크.
잠시만.
생군님, 생군님.
힐, 아, 잠깐만.
실말 들어가요, 이거.
힐 좀 빨라 그랬는데.
실말 싸움.
힐 빨고 올게요, 소룡님, 저희.
호크 안 보여.
네.
예.
쟤네 일단 summon 하나 자요. summon 하나 자요.
호크 뒷라인 조심.
뒤에 조심.
뒤에, 뒤에, 뒤에 쪽 돼요.
뒤에, 뒤에 호크, 뒤에 호크, 뒤에 호크. 얘 잡아, 이거. 뒤에
저 동결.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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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호크 잡아, 잡아요, 뒤에 호크 잡아요, 잡아요, 이거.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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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으아.
까비.
소룡님, 저랑 D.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저랑 D.
망치. 저 체력 좀, 체력 좀, 체력 좀.
지금 저랑 D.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체력 좀.
잠깐만, 저 좀, 저 좀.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럼 저 수비 한번 내려갈게요.
잠깐만.
화염병 던졌어요.
각성기에 그거
화염병 던졌어요.
예, 저도 던졌어요.
뭐.
아, 피가.
아, 나 죽었어. 잠깐만. 이거 할병 하나 깔아줘요. 아래, 아래.
깔았어요, 깔았어요. 오케이, 깔았어요.
네. 천천히.
아, 아래, 아래 저 죽었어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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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에이, 먹힌다. 에이,
아우.
B, B.
먹힌다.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B, B, B,
망고님 보고 있어요.
나 수면, 수면.
B. B도, B도.
A, B 전부 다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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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여기, 여기 뒤투 두 마리, 뒤투 두 마리.
바드가 은신,
B 먹혔어, 우리.
아래 거, 아래 거.
어?
아.
아, 까비.
아니.
바드 은, 적바드 은신
뭐 아래 것도 왜 먹혀?
어, 같이 왔네?
모라토리움 썼어요.
아.
아, 이거 우리가 들어, 들어가요, 우리.
이거 우리가, 저, 저, 폭주자 있어요. 아래쪽 러쉬 가죠.
잠깐만요.
네.
제가 이거 먹고 은신물약으로 돌아갈 테니까 밑에 들어갈 준비.
오케이, 들어갈 준비.
네.
체력 좀 채우고 갈게요.
쟤네가 이제 안 나온다.
저 들어가는 중. 들어와요, 들어,
소룡님 미드로.
네.
들어와요, 이거, 들어와요, 이거.
생군님 뭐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가주세요. 천천히 가주세요, 오크님.
생군님 뭐라고?
오크님 천천히. 이거 소룡님 올 때까지 우리 위아래 동시로 가야 돼요.
아니, 아니, 천천히 좀 살짝 빠질게요.
오케이, 나, 나 다 됐음.
네, 소룡님 빨리 와요.
쟤네가, 쟤네가 이제
네.
오케이, 왔어.
안에서 못 버틴다.
네, 어차피 버텨요, 쟤네.
오, 아파.
저 있어요, 궁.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은신, 은신 쓰세요.
네.
고고고고!
뒤부, 들어갈게요, 여기.
아, 뭐야.
밑에 호크, 밑에 호크.
네, 오케이, 오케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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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들어가죠. 궁 쳤어요. 뒤에 다 걸렸다, 뒤에 다 걸렸다.
네, 고고고고고.
두 명 잡았고, 하나 잡았고.
아, 다 개피. 나이스.
이거, 이거, 잠깐만. 기절. 수면 걸렸다.
디트 오는 중이에요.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죽여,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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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아, 그걸! 왜 못 죽였어!
못 죽였어.
아니, 저 서, 아씨.
<laughs> 왜 못 죽였어?
빅뱅, 빅뱅, 빅뱅.
못.
빅뱅, 빅뱅, 빅뱅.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씨.
이거.
아, 그냥 수류탄 던지시지, 그거. 수류탄 안 쓰셨잖아요, 방금.
그 냉기 썼는데, 저기 서머너한테.
나이스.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아, 폭주대를 못 끌었어.
다시 뺄까요?
잠깐 한 번, 한 번 빠져요. 이거 우리 저기 우리 한 번만 밀면 이겨요, 이거.
네, 살짝 빼죠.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이십, 이십사 점.
저 아직 한 번 남았거든요.
네, 저도 피 한 번만.
아까처럼 할게요. 부시에 숨어 있을게요. 두 명. 육 인 공, 육 인이 나가나요, 지금? 여섯 명이서?
네, 육 인 가야 돼요, 이거. 수비, 수비 양쪽 부시에.
네.
그거 힐 먹고 들어갈게요.
저랑 소룡님 다시 위에. 이거.
저, 저 현타, 잠깐만. 십 초만. 아, 오 초. 일 초.
아, 지금 바로 안 갈 거예요.
오케이.
바로 안 갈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아래, 아래 들어갈 때 같이 갈 거예요, 우리.
보시,
아래, 아래 들어갈 때 한 박, 한 박자 늦게 들어갈게요.
네. 오케이.
아래, 아래 보고 있어요.
위에, 위에 오른쪽 부시 호크.
저 실말 사십 초.
오케이.
네.
확 들어갈 수 있어요, 제가 지금.
확 들어갈, 어, 저, 저 깨워줘요,
Identity on.
소룡님, 저희 앞에, 바로 앞에 부시 하나 있어요.
깨워줘요, 위에.
네.
네.
게이트 물약 하나 뺐고.
오케이, 천천히 힐, 힐 받고 천천히 들어가요. 뒤에 들어갈 준비, 뒤에 들어갈 준비.
어,
네, 준비.
준비.
들어갈게요. 우리 한번, 우리 한번 싸울게요. Go.
고, 온신.
들어가요, 밑에.
어, 은신 왔다.
이거 망고님 그거 막아주셔야 돼요.
네.
summoner 뒤에 있거든요? 수폭. 잤어, 잤어.
나이스.
아니다. 빠졌다. 수폭 한 번 더 써주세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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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왜 아무도 없어요?
계속,
수폭 안 돼요?
아.
어, 계속 싸워야 돼, 계속 싸워야 돼, 우리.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비비는 중, 여기.
그냥, 그냥 먹으세요.
아,
어, 잘랐어요.
아, 폭주자 죽었어, 우리.
아!
네.
아, 왜 우리 팀 없지, 여기 너무?
빼야 되겠다.
아, 이거 우리 점수 너무 안 되는데, 지금.
저기, 저 폭주자 둘이에요.
아.
저 폭주자 둘이에요. 저 공 들어오거든요?
이거 궁으로 한번 밀, 그, 대박 내는 수밖에 없다. 네.
네, 이거 다시 위에 갈 준비하고 제가 그냥 혼자 들어갈게요, 이거 뒤로.
이거 뒤 없이 가야 될 것 같은.
앞에다 적게요.
아니, 아래를 한꺼번에 공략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앞에다 적게요.
네.
네, 앞에
아래, 아래 한번 뚫어야 돼요, 이거 그냥.
네. 아, 잠깐만. 이거.
다, 다 모여요. 다 아래 들어갈 준비.
은신 물약 쓰고
소룡이, 소룡이
빠져, 빠져.
오- 와주면 좋아요, 위에서.
잠깐 뺄게요.
네, 빠져, 빠져.
아니, 그냥, 그냥 포션, 포션 빨아서 체력 보충할게요.
네.
네.
아래 같이 가요. 네.
오케이, 저 들어갈게요, 고.
고.
들어가요. 뭐, 흔들어줘요. 여기, 이쪽에 부시에 다 있다, 여기 얘네.
네.
저 여기, 여기서 혼자 버티는 중. 봐줘야 돼요, 이거.
아, 몸이 안 움직인다.
괜찮아요. 위에를 다, 위에 다 묶어놨어. 계속 밀어주세요, 이거. 계속 밀어줘야 돼요.
아, 미친.
오라토리오!
아, 안 움직여.
모라토리엄.
아, 캐릭터가 안 움직여. 아, 소자한테 죽었다.
아이고.
소자한테 죽었다. 점수 안 줬어요. 근데 그- 그래도 의미가 없네.
아, 이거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저 폭주자 먹어야 되는데. 싸워야 돼요. 이거 무- 밀어야 돼, 무조건. 아, 쟤네 이거 안 나오면 우리가 힘든데.
아, 안 된다.
저도 그냥 나갈게요. 밑에 수비.
아이고.
빅뱅.
아, 굳었다.
아이고.
아, 이게 뭐 한 방에 털리네, 우리가?
음.
아, 좆됐다, 이거.
삼 초, 이 초, 일 초.
와, 첫 판에 이렇게 주면은.
수고하셨습니다.
어, 마지막에 폭주자 자르긴 잘랐는데, 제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까비.